안녕하세요, 여짱입니다. 사 개월 전에 제주도 육 개월 살기 가신 모친 생신이 며칠 뒤로 돌아와서요. 모친 생신 축하 겸 야미부부 결혼 삼십 주년까지 퉁쳐서 제주도로 여행을 다녀왔어요. 지금 청주 지역은 매일 한파에 영하 십이 도, 십오 도 뚝뚝 떨어지고 있는데요. 제주도는 너무나 포근한 기온과 따뜻하니까 온 사방팔방 유채꽃, 수선화, 동백꽃들이 많이 피어 있었어요. 아름다운 봄과 한라산의 겨울이 함께 공존하는 아주 아름다운 제주였습니다. 제주를 가면 자전거를 꼭 타고 싶었는데요. 하루는 온종일 비가 온다 하여서 자전거를 가지고 가지 않았어요. 서귀포시 안덕면에 숙소가 있어서 가까운 대평포구에 드론을 날려봤어요. 바람이 다소 강하게 불어서 드론을 마음 놓고 날리지를 못했는데요. 그래도 위험을 무릅쓰고 잠깐 날려서 아름다운 경치를 찍을 수 있었습니다. 저희 야미 부부는 비행기를 처음 타봅니다. 청주공항에서 아시아나항공을 탔어요.
긴장돼? 무서워?
함께 살고 있는 미씨 아줌마가 워낙 겁이 많아서요.
입이
비행기는 엄두도 못 냈었어요. 구름다리도 무서워하고 놀이동산에 가도 놀이기구를 절대 탈 수 없는 미씨님 때문에 저희는 제주를 가도 꼭 목포에 가서 배를 타고 제주를 갔었는데요.
한라산에 왔어요. 신난다. 미씨가 처음으로 비행기를 타봤다.
이번에 어쩔 수 없이 처음으로 비행기를 타보더니 나름 덜 무서웠나 봅니다. 다음에 또 비행기 타고 제주를 가자네요. 한라산을 올라가고 있는데요. 모르는 분입니다. 제 삼육공 카메라를 발견하고 카메라 앞에 귀여움을 좀 떨어주셨어요.
아, 아, 녹고씨가 형님 조금만 늦고만 있었으면 엄청 좋았을 걸.
제주 살고 있는 친구에게 한라산을 함께 가자고 부탁을 해서 한라산 영실 코스로 윗세오름으로 올라갑니다. 성판악조 코스는 하루 인원 천오백 명 제한을 해서요. 예약이 꽉 차 있어서 못 올라간답니다. 산을 오르니 제주도의 날씨는 좀 더웠습니다.
형님도 걷는 게 나을 것
등산로 바닥에는 오십 센티미터가 넘는 눈이 수북히 쌓여 있는데요.
땀나면은 패딩은 젖으면 나중에 골치 아프잖아.
한 가지 아쉬운 거는 눈꽃이 없어서 그게 좀 아쉽네요.
밀으려면 똑바로 밀어야지. 하나, 둘.
야짱은 다리가 천근만근 무거운데
우린 경사가 좀 있네.
에이고, 마누라가 밀고 다니고 참.
미씨는 엠티비로 단련된 허벅지 근육을 잘 사용하고 있어요.
물 한 번
아침 여덟 시에 영실매표소에 도착을 했는데요. 차가 너무 많아서 도로 나가서 갓길에 주차하고 등산로 입구까지 걸어오는데 너무 힘들었어요. 굉장히 많이 걸었습니다. 한라산에는 굉장히 많은 등산객들이 있었어요.
드디어 한라산 등산로 진입. 아, 여기까지 오니까 다리가 벌써 뻐근해요. 그쵸, 미씨?
도로가 한참 비네.
한 사 킬로미터는 걸어온 것 같아. 주차하고.
등산도 역시 임도보다는 싱글길이 더 좋더라고요.
이게 옛날하고 틀리네. 그때 우리 올 때는 여기 오솔길이었는데 넓어졌네.
이십오 년 전 얘기 하지 맙시다.
<laughs>
에이, 여름에 오셨으니까 오솔길이지. 여기, 여름에 오면 여기 다 숲이에요.
아니 이렇게 크잖아.
아, 저기 산꼭대기에 돌비석들 서 있는 거 봐. 이게, 이게 오백장군이라고 그럴걸요?
여기?
이게 이, 이, 여기, 이, 이쪽보다 이 능선 자체가 오백장군이라고 이게 아마 명칭이 돼 있을 거예요.
나는 저기 있어? 가면 얼마나 좋을까? <laughs> 미친 거지. <laughs> 저기 타고 갔으면 좋겠다.
오늘도 여전히 미씨는 몸으로 말을 해요. 다음에, 오- 다음에 와서 여기서 이바이크 한번 빌려가지고 타요. 그래서 숲속을 다 안내해 드릴게요. 그러고 싶었어, 진짜. 아마 요번에 미씨하고 둘만 왔으면은 자전거 갖고 배 타고 왔을지 몰라, 우리. 여기가 깔딱고개냐? 네, 요거 한, 한 십오 분 정도? 아, 십오 분이 아니라 한, 저거는구나. 한, 지금 이 속도로 가면 한 사십 분 정도 가야 되겠네. 헐, 사십 분씩이나?
줄 섰잖아, 줄.
줄, 줄 서서 가야지.
등산객들이 너무 많아서 차례를 기다리며 올라가는데요.
줄 안 섰으면 됐는데 줄이 섰.
그러니까 시간이 많이 걸릴 수밖에 없었어요.
여기 능선 타면, 여기 좀만 더 가면은 이 밑에를 경치가 이제 다 보여요. 거기서 찍으시면 돼요. 동영상에서 추출하면은 사진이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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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있지?
후, 좋다.
사람들이 못 올라가니까 기합 넣고 싶어. <laughs> 입이 근질근질.
에 멋있다.
어머님 얘기하시는 구름이 싹 갔다가 거기가 여기야.
아, 거기가 여기요.
<laughs>
폭포도 막 보이고.
그게 말씀은 이거일 거예요.
아,
비 많이 오면 폭포가.
안개가 꼈다가 없어지고.
한복선인가? 아, 좋다. 야,
능선에 올라서니 기암괴석과 또 멀리 제주시가 한눈에 들어오는데요.
저기 얼음 폭포들 봐.
날씨가 맑아서 정말 더 멋진 것 같아요.
그래도 미씨 안 죽었지? 어? 잘 올라간다.
내가 죽었어.
어?
내가 죽었어.
아, 안 죽었어. 잘 올라가. 안 쉬고.
그걸 멀리 찍어야지. 당신 그러면 엄청 머리 대두로 나와.
응? 헐! 안 돼!
카메라를 앞으로 쭉 뻗어.
이렇게, 그럼, 이렇게.
어. 아니면 그 지팡이를 더 꺼내든지 길게. 아, 멋지다.
내가 기합을 넣어주면 미친년 소리 들을라나?
응. 하지마 그런 거.
아름다운 한라산 경치에 취해서 힘든 줄도 모르고 한라산을 올라가고 있어요.
아,
좋다.
한겨울에 완전히 여름땀을 흘리고 있어. 오, 뭐.
조주개가.
응.
왜 다리 풀렸는데, 아우.
아, 좋다.
천백도로가 어디라고?
저기요. 요, 요거하고 요 사이, 저 가운데 있는 거, 저 철탑 보여요, 혹시? 이렇게 가운데로 지나가면 철탑 보여요.
홍천 있는데.
아, 그러니까, 그 풍차 있는 게 앞으로.
정상 무렵 가까이 오니까 안개가 살짝 끼고 있어요.
윗세오름 가까이 올라왔더니 갑자기 안개가 쫙 끼기 시작했어요.
이야, 이 환상의 세계로 들어가는 것 같아.
방금 전까지 맑은 하늘이었는데 갑자기 온통 사방이 보이지를 않아요.
여기가 끝인가? 더 못 가나?
저 가야 돼요. 여기서.
신비롭기도 하고 아름답기도 한,
계속 이렇게 타고 가는 있는 길 가는 거예요. 평지.
여기 와, 완전히 초목이 있었는데.
네, 여기가 다 이게 저기 초목이에요. 이게 다 여기 저기 철조.
미씨, 여기 좀 들다봐. 눈이 얼마큼 쌓인 건가?
한 일 미터 될걸요? 더, 더 되나?
오, 이만큼이야.
어, 그러면 이 눈 두께가 그만큼이요.
오, 반바지야. <laughs>
반바지.
혹시나 상고대가 있을까 해서 윗세오름에서 조금 더 올라가 봤어요.
아, 눈꽃 예술이다. 이 눈꽃이 남아있었어.
윗세오름 아래쪽에서는 눈꽃이 없었는데요.
구상나무의 눈꽃.
윗세오름 위쪽으로 올라가니까 온통 나무에
아, 저기 봐, 저기 봐.
나무 부러지게 생겼네.
눈꽃이 얼어붙어 있었어요.
아, 멋지다.
구상나무에 내려앉아 쌓인 눈이 아직까지 얼어서 떨어지지를 않고 우리를 반겨줬습니다.
아이, 멋있어요.
아래쪽에서는 눈꽃이 없어서 많이 섭섭했는데 이렇게 위로 올라오니까 아름다운 눈꽃이 펼쳐져 있어서 정말 하늘이 도운 것 같습니다. 너무 멋있었어요.
여기, 여기 들어가면 쑥 들어갈 텐데. <laughs> 허벅지까지. 한번 들어가 볼까?
음,
허벅지까지?
푹 들어가겠지.
그런 걸 찍어야죠.
와,
아,
한라산에는 드론 금지구역이라 삼육공 카메라를 가지고 드론 흉내를 좀 내봅니다.
하늘이 이렇게 파랗게 열리면은 진짜 사진이 엄청 이쁘게 나오는데. 그리고 여기서 찍잖아요? 그러면 일반 산 저게 참, 여기 이 눈 속에서 눈 위에 올라가서 찍으면은 되게 멋있어요. 한번 들어가 볼까?
눈이 워낙에 많이 쌓여 있어서요.
들어갔다가, 어우.
잘 들어, 들어.
등산로를 벗어나면 푹 들어갑니다.
어, 어?
뒤로, 뒤로.
<laughs> 마무쳐.
이렇다고. 그래, 지금은 들어가, 이게 잘 안 돼요. 아, 어, 저번 주에는 그냥 쑥 들어가. 쓰지도.
아,
윗세오름까지만 올라오신 분들은 이런
엄청 많다.
네, 타보세요, 얼른.
설경을 못 볼 거예요. 조금만 더 올라오시면 이렇게 아름다운 설경이 기다리고 있었는데요.
등산로에서 한 발짝만 벗어나면 오십 센티미터 눈이 푹 들어가니까 아무데나 밟으면 안 돼. 그치, 미씨?
음, 넓은 데만 밟아야 돼.
영실 코스로 올라와서 어리목 코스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쑥 들어가.
어리목에서 영실까지는 버스를 타야 돼요. 시간이 조금 더 걸리지만은 그래도 어리목 코스를 한번 가보고 싶었거든요. 어리목 코스는 급경사는 없는데요. 길게 계속 어리목까지 내리막이 이어집니다. 눈이 쌓인 어리목 코스를 보니까 자전거를 타고 다운을 받으면
아, 경치
네.
정말 좋을 것 같은 그런 길입니다.
드론 타고 들어가 봐요.
눈이 녹으면은 돌길이겠지만은요.
눈이 다져진.
여기는 조금 들어간다. 아이, 신방에 눈 들어가잖아!
<laughs>
대나무 모자 쳤는데 이쁘네.
누군가 눈사람을 만들어 놨는데요.
팔랑개비 마냥.
아기 눈사람이 표정이 굉장히
귀엽게 생겼네.
이거 잘 만들었다.
예뻤어요.
아니, 표정이 좋으네. 그지? 표정이 느껴져.
안 보여? 저 밑에도 구름 꼈어.
저쪽하고 이쪽하고 날씨가 틀리잖아, 저거.
시내 쪽도 안 보여. 저 구름 꼈어.
이쪽은 맑고 저쪽은 구름 끼고 또 저 위에는 안개가 가득하고 정말 알 수 없는 한라산의 날씨입니다.
거쳤어! 눈은 거쳤어!
한참을 걷다 보니까 정상 쪽에 안개가 쫙 걷힌 것 같아요. 성판악이나 관음사 코스로 올라가셔서 안개가 걷히길 기다리고 있던 분들은 아마 백록담을 보셨을 것 같습니다.
아리아리랑 쭈리쭈리랑.
그건 아니야. <laughs>
이제 꼭대기까지 다 보이네. 이제 다 거쳤어. 밖에는 안개가 그냥 엄청 껴있더니 딱 거쳤네. 하늘도 파랗고.
어째 어그적 어그적 내려와.
이제 늙었나봐. 나 고관이 아파.
자전거보다 내리막길 등산이 훨씬 무릎이 아프네요.
아휴, 힘들다.
<laughs>
아휴, 우리 미씨 마님만 팔팔하신 것 같아요.
재밌네 이것도. 어?
막 뛰어다니고 이제 날라다니고 그러네. 어리목적의 계곡.
후덜덜하는 다리를 겨우겨우 이끌고 어리목으로 하산을 했습니다.
바다.
힘은 들었지만 너무 멋있는 한라산을 잘 보고 온 제주에서의 하루였습니다. 두 번째 날, 오늘은 비가 왔어요. 하루 종일. 많이는 안 왔는데요. 계속 차곡차곡 비가 내렸습니다. 동백꽃을 보고 싶어 해서 미씨와 동백 포레스트를 갔어요. 동글동글하게 가꾸어 놓은 동백꽃나무들이 넓은 정원에 가득 있었습니다. 가랑비를 뚫고 드론을 잠깐만 올려봤습니다. 고장나면은 미씨가 사주겠지 뭐 했는데요. 다행히도 잘 날르더군요.
하늘에서 보는 동글동글한 동백정원이 참 이쁘지요?
동백 포레스트. 가자! 빨리 와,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빨리. 여기를 거닐어야 돼. 동백이를 보면서 여기 하귤? 하귤이 있어야 제주야.
하귤은 이거 안 따고서 그냥 관상용으로 심어놓는 귤이에요. 먹는 귤 아니에요. 먹으면 엄청 시큼하고.
쓰대, 쓰대. 쓰대. 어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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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와, 너무 이쁘다. 우.
사랑하는 사람과 손을 잡고 아름다운 꽃동산을 거닐면은요, 행복한 기분이 쏙쏙 스며듭니다. 주말만 되면 자전거 타기 바빴는데 또 이렇게 손을 잡고 산책을 하고 관광을 하니까 또 새로운 기분이었습니다. 당근 모자를 쓰고 즐거워하는 미씨와 사진을 찍으며 한때를 즐겁게 보냈어요.
하나, 둘, 셋, 착각. 하나, 둘, 셋, 착각.
아름다웠던 제주여행만큼이나 돌아오는 비행기 안에서 본 하늘은 구름 솜사탕이 잔뜩 깔려있는 아주 아름다운 하늘이었어요. 제주에서 찍은 사진을 영상으로 편집해봤습니다. 아름다운 한라산 사진입니다. 동영상과 또 다른 사진의 매력이 있지요.
너무나 즐거워하는 미씨를 보며 앞으로는 자전거도 조금 덜 타고 이렇게 재밌는 여행도 가끔은 가야 될 것 같아요. 아마 말은 그렇게 해도 여행을 가면서 자전거를 꼭 가지고 갈 것 같습니다. 삼 박 사 일의 제주도의 일정을 마무리 짓고요. 다시 일상으로 돌아왔으니 이제는 더 활기차게 열심히 자전거를 타야 되겠죠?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